하나네 하이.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원역입니다. 수원역. 그 전투기가 날아다녀서 조금 시끄럽긴 한데 저희 오늘 둘이서 어, 수원역 근처에 있는 순댓국 집에 가가지고 맛있게 순댓국을 먹으러 여기에 왔습니다. 일단 좀, 네, 예, 주차장이라서 조금 협소한데 어, 다시 밖에 나가서 네, 어떤 풍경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수원역.
여행하는 느낌.
네, 여기가 이제 그 에끼 데스, 에끼.
아, 여기.
어, 수원 에끼. 네, 이쪽 아래쪽이 이제 대합실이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기차 타는 곳하고 전철 타는 곳이 있어요. 네. 자, 우리의 목적지는 어, 저쪽 바깥 출입구 쪽으로 나가서 네, 순댓국집으로 가는 거니까 일단 내려갑시다.
네네.
네.
나는 그 빅스에서 먹고 싶다.
네? 빕스요?
이게 진짜.
네. 갑시다. 자, 이쪽으로 나가면 돼요.
아, 여기 눈물 나네.
네. 어, 왜 눈물이 나?
어, 오늘 둘이 데이트니까 열심히 화장했더니 이거 전부 이렇게.
아, 아, 그렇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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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걸, 예, 어, 여기다 닦으면 어떡해.
야외 입은 것 같은데?
아니야, 나 따뜻해.
아니야.
<coughs> 네.
히트테크 같은 거 입어야 돼.
네. 이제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어, 순댓국집이 있어요. 진짜 오래된 순댓국집이래.
아, 이거요?
음, 음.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까요? 아다미 순댓국, 명산,
이거 곱창 아니야?
응, 곱창. 이렇게 고기들이 많아. 어, 여기 들어가자. 어. 어. 음. 순댓국의 안에는 그냥 밥이 들어가 있고, 따로국밥은 순댓국이랑 밥이랑 따로 나와요. 따로 나오는 게 좋지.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그러면 따로국밥, 나는 순댓국 이렇게 시킬게요.
응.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옛날 모습 그대로 간직하고.
와, 기대되네.
어.
매운 건가?
아니, 그렇게 맵지 않아.
고구마.
응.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coughs> 오늘은 아이들이 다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가 있어서 오랜만에 저희들 양팔, 양다리가 자유롭습니다.
응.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왔고요.
음.
그동안 먹고 싶었던 건데 시간이 안 나가지고 못 왔어요. 그래서 수원에 지금 벌써 몇 번째 왔는데 지금 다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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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지고 예, 오고 있습니다.
음. 알겠어.
이거는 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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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항상 흘리잖아.
앞치마? 어, 나는 괜찮아. 이, 아, 아니야, 이거는 그렇게 흘리는 게 아니야.
응?
그렇게 흐르진 않아.
따로 어느 분이세요?
아, 따로는 이쪽이요. 여기 집이 얼마나 됐어요, 여기?
사십 몇 년 됐어요.
사십 년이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밥이 있어?
어, 여기 안에는 밥이 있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렇게 밥이 안에 들어가 있어. 다대기랑.
이거 매운 응, 응.
이거 만약에 매우면 빼요, 이거.
이거 조금 뺄게.
음. 이렇게 밥이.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 음.
응,
이거 맛있죠?
응, 응,
김치도 달라, 더 달라고 했고. 일본 분들은
응.
순대를 기본적으로 좋아하나요?
딱 봤을 때
음.
뭔가 눈이 이게 보이면 어, 좀 음, 음, 눈이 보이면 먹기 좀 그렇다라고 생각하는데 한 번 먹으면
아, 눈에 보이면? 아. 음.
맛있어. 뭔가 맛이 일본 교자 같이 만두?
음.
일본 교 마, 만두 같이 비슷해.
음. 아, 그러니까 볼 때는 조금 징그럽기도 하고 익숙하지 않으니까 좀 거부스러울 수도 있는데 막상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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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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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기처럼. 음. 한국 생활을 적응하려면 이제 이런 것도 해봐야 돼. 할 수 있어. 이런 거 다 서비스로 잘 해줘.
응, 응, 응.
<laughs> 받아왔네. 자기 다 먹어.
어?
나 다 먹었어.
아, 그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다 먹었네.
너무 맛있어서.
<laughs> 어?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갈라고?
응?
그렇게 하고 갈라고?
응,
그래요. 갑시다.
응.
음. 어, 진짜네. 음. <laughs> 날씨가 좋네요.
날씨가 좋다.
아, 참 이 날씨가 계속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곧 겨울이니까. 어디 가요? 이쪽으로 가야지. 국궁 활쏘기. 오.
이렇게. 끝.
아, 그렇지.
이기는 사람이
어, 알겠어요.
어, 얻어먹는 걸로 한 발씩 한 발씩 쏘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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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날씨가 진짜 기가, 기가 막히네요. 날씨가.
기가 막히가 좋은 뜻이야?
어, 기가 막히다.
어,
이 미미가 막히는 게 아니고 기가 막히다.
어.
최고다 뭐 이런 뜻. 아니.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활 만지지 마시고.
네. 일 번하고 삼 번.
아,
그러네. 한 칸씩 한 칸씩 비어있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아, 파란 발 모양만 쓰세요.
아, 아.
어, 파란 발 모양. 응.
아니, 아, 왼손, 나는 왼손.
어, 그냥 발, 발 모양 그대로 맞출 필요 없고 왼손잡이니까 편한 대로 하면 돼. 그 라인에만 잘 서면 되는 것 같아요.
장구 하나만 잠궈주세요.
옷 한 개만 잠그래.
하나만.
단추.
아,
단추 장, 다, 단추를 잠가요.
버튼 하나만, 하나, 하나만.
단추를.
아,
Button up.
하나만 잠궈.
한 개.
아, 아, 가운데 하나만이.
가운데 하나만. 어, 활쏘대기 하니까 신호 알려드려요.
아, 네네.
아,
여기 왼손잡인데, 요 발, 네.
어, 왼손잡이. 왼손잡이. 그럼 이렇게 쓰세요. 여기는 이거 잡으니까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쏴야 되거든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네네.
우리가 열 발을 쏘고 나면은 쏘은 사람이 열 발을 주워오는 걸로 체험을 마치도록 합니다.
네.
아셨죠?
아, 주워, 주워 와야 되는군요.
당기는 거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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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왼손잡이.
네네네.
이렇게 잡고, 잡고, 가만 있어보세요. 일단 하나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끼우고, 자, 가만 있어보세요.
불안한데.
아,
가위바위보 V 해가지고, 손 놔두세요. 손 안, 손을 놓으세요, 일단은. 이걸 여기다 이렇게 누르면 이게 안 나가. 그지?
아, 네.
누르면 안 나가겠지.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띄워서 천천히 딱 그래야 재밌어.
어,
자, 이제는 이제 준비하시고 쏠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준비. 하나, 네, 둘, 셋, 쏘세요.
자, 먼저 한번, 와이프 먼저.
이제 시작.
<laughs> 되게 빠르시. 팔 조심해.
이제 시작.
어, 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살짝 삐뚤어야 돼.
어. 이- 이렇게?
아니, 내가 먼저 쏴볼게.
이렇게? 어, 어,
그렇지. 좀 낮추고 좌로, 더 낮추고 좌로, 더 낮추고 좌로. 예, 좋아요. 좌로. 세게, 세게 당겨 좌로 가야 돼.
어.
자, 자, 당겨.
아, 다른 데로 가. 아.
그, 슈. 하나, 둘, 셋, 거.
우와!
오, 어렵다.
우와!
꽉 잡아야 되네.
우와!
꽉 잡아야 돼.
우와!
<laughs> 어.
이렇게? 어.
자, 자기 한번 쏴봐 이제.
아, 나 한번.
<laughs> 이게 보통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네.
어, 이걸로 많이 당겨.
이게 더 세게 잡아야 돼.
자, 이렇게 하고, 아니, 여기를 잡으시고, 자, 이걸로 많이 당기세요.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많이 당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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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뒤로 이렇게. 많이 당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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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놔. 손, 하나, 둘, 셋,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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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오, 오, 근데 어, 근데 얼핏 근접샷.
그렇게 가는 거예요.
우와!
어, 다 한 번만 더 해봐요.
우와!
그런 식으로 쏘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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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잡으면 안 돼. 활을 잡지 마.
어.
이 줄을 잡아. 줄, 줄, 줄. 이 줄, 이 줄을 잡아야지, 이렇게.
아, 이거, 아, 알겠어, 알겠어.
화살 잡으면 틀리니까
아, 네네.
줄만 걸어놔. 그렇지, 오케이. 바로 좀 낮추고 세게 많이 당기고, 그렇지, 좀 약했지.
아, 조금 약했네.
가고 하나, 둘, 셋. 바로, 그렇지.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자, 네 발째. 아, 다섯 발째.
끝.
오! 딱 소리 나는데.
야, 끝! 라고 했지, 내가.
끝. 아,
<laughs> 안 되네. 안 되네. <laughs> 저희는 항상 저쪽에 가는데.
네. 대표도 저기 저기. 이제 두 시에 시작해. 자, 한 시반, 한 시반, 한 시반. 대표도 저기, 저기.
어! 어!
와.
이야! 어!
좋았어. 아, 이제 감을 잡았어.
우와!
이제, 이제.
아유, 아깝다.
아!
아, 오, 땅에다 잘 꽂혔네. 땅에 잘 꽂혔어. 아, 아깝다. 아, 아이고, 아깝다. 오, 경쾌하네, 소리가. 한 발 남았어?
어, 한 개 나왔어. 좀 해볼래?
이, 이 대 이는, 이 대 이네.
어, 이제
<laughs> 아, 어, 어, 뭐야. 야, 저 경계, 경계선에 꽂혔네.
어?
아, 이게 마지막.
<laughs>
이게 무지개 영리해.
<laughs> 어, 으아!
아, 이거 망했네. 힘드네요, 이게 잘.
어, 너무 어렵네, 이거.
아, 어우, 되게 깊, 깊숙하게 박히는구나. 아,
어, 되게 재밌었어.
와. 어, 우리, 우리 둘만 해가지고 더 재밌었던 것 같네. 여기 원래 엄청나게 사람들 많거든요. 어, 어떤 거죠? 초코랑.
어.
네, 그리고 궁중차 하나 주세요. 내가 활쏘기 질 줄이야.
어, 졌어요?
네, 네 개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아, 예, 아, 아, 아이고.
이때는 가까우니까 아유 잠깐 잠깐 누가 못 맞춰 하는데 쉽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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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쉽지 않더라고요, 진짜. 힘만 과시했네. <laughs> 멀리 주스러 갔다 왔네.
아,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음,
음, 짠.
짠. <laughs>